지금 시간은 알렉사, what time?
The time is 9:02 a.m.
거의 9시인데 제가 원래 오늘 한 9시 10분쯤에 나가려고 했는데 얼굴이 굉장히 어머어머 <laughs> 눈썹이 사라졌어. 무슨 모나리자야? 준비를 했는데 하고 나니까 9시밖에 안 됐네요. 또 너무 일찍 가기는 싫어서 그냥 혼자 시간을 때우고 아침부터 놀고 있습니다. 입술이 시뻘겋죠? 완전 matte한 red lip을 이렇게 완전 꽉 채워서 바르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 정말 오랜만에 red lip을 발랐는데 아침부터 진짜 배가 고프네요. 내 사랑 모나카를 챙겨서 안 열려. 그리고 얘는 어제 같이 마트에서 산 단호박떡. 이렇게 아침 대용이나 아니면 간식으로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서 이렇게 하나씩 먹을 수 있게. 오늘은 아침에 되게 기분 좋게 출근을 하고 있네요. 한국에 진짜 친한 친구들이 다 같이 이태원에 모여 있다고 영통을 해서 아침부터 아주 왁자지껄 웃으면서 출근을 했습니다.
jooyorker 보고 있는 당신은 사랑입니다.
일로 건너자.
언니 설마
<laughs> 나 막 찍어. 나는 그냥 오리지널 치즈 피자가 왜 안 보이냐?
페퍼로니.
페퍼로니 말고 오로지 치즈만 있는 게 없네? 아, 왜 우리가 일로 오면은 절로 가고 절로 가면 일로 오는 거야? 그냥 한 군데 잠 잡고 있어야겠어. Hey. 오른쪽 해야 돼? 아는 척 해야 돼?
아니야, 여기가 더 예쁘게 나온 것 같아, 언니. 구름 때문에. 어.
짠! 근데 피자가 안 이쁘네 생각보다. <laughs> 일단 얘를 감쌉시다.
뭘 감싸죠?
맥주를요?
이거 먹어요. <laughs>
알스, 알스. 피자에 커피 안 먹는 게 어디야?
나 맨날 물이랑 먹는데. <laughs>
무슨 맹탕 같은 맛이야, 그거는? 맛 어때?
맛있어요.
난 괜찮아. 오늘 구름이 너무 예뻐. 아이씨, 벌레 새끼들.
우리 이번에 어떤 회사에 어떤 남자애도 결혼하거든요.
응. 결혼해? 응.
그래서 파티 같은 건데요. 근데 먹을 걸 내가 싸가요.
아, 진짜 신기하다.
탈락처럼. 그죠?
진짜 외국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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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국 스타일은 그런가 보네?
응. 그래서
발음을 가급적이면 또박하게 정확하게 이렇게 하면 전달력이 더 좋잖아요.
아니, 싫다면서 할 짓은 다 하는데? 나오기 싫다면서 아주.
아, 근데 나 얼굴 나오면 안 돼. 언니는 회사에서 뭐 해요, 요즘에?
아, 너무 짜증나는 게 진짜.
응. 근데 난 그 제일 궁금한 게 나는 프리랜서 하면 언니 그 텀이 너무 무서울 것 같거든요. 그 안 구해주는 그 텀이.
나는 그러니까 이것도 성격 차이야.
그니까 있죠.
난 맘 편히 놀아. 때가 있다. 나는 오히려 아, 저번 주에 열심히 일했으니까 일이 안 들어오는 이때 열심히 놀으라는 얘기구나. 놀다 보면은 또 일이 들어오면은 그때 열심히 일을 하자.
대박이다 진짜.
좀 진짜 그런 거에 개의치 않고 막 이렇게 어, 무서워 이렇게 하지 않아 나는 거야.
나는 병 걸려요 언니. 나는 막 어떡하지?
<laughs>
<laughs>
이왕 보는 거 구독하고 봅시다 우리.
근데 진짜 한국인이 많아요.
응.
거기도.
진짜?
진짜 많아.
우리 학교 졸업한 사람들?
응. 그냥 sva 애들은 어딜 가나 있는 것 같아. 뉴욕 오피스면. 난 근데 학생은 싫은데.
그니까.
난 학교 생활 다시 하러 가면 절대 안 해.
난 진짜 생각도 하고 싶다. 가끔씩 왜 학교 그립다는 애들 있잖아. 나는 진짜 언니 나 대꾸도 안 해.
나는 이해 안 가는데? 근데 우리 이 포크 챙겨오고 <laughs> 쓸 일이 없네.
언니. <laughs>
나 지금 발견했어, 이렇게 보고. <laughs>
아, 나랑은 근데 아, 아니야 네임복 좋은데.
아, 왜 이렇게 흘려, 미친.
갑자기 합류.
아, 턱에 빵꾸가 났나, 왜 이래, 진짜. 아, 너무 나 아까부터 계속 흘린 거 봤지?
<laughs> 응.
<laughs> 한강 같아. 여의도 한강 같아.
응. 막 라면도 끓여 먹고 하면 좋은데.
연날리니까. 어이, 라면.
그죠? 치킨 배달시켜 먹.
근데 나 솔직히 말하면 끓여라면은 나는 한 번도 안 먹어봤다, 한강에서.
거기서요?
응.
응.
왜냐면 우리가 여기 오고 나서 약간 그런 게 유행했어. 막 한강에서 컵라면이 아니라 진짜 라면을 끓여 먹네 이러고 유행이었어.
어. 응. 그 1년마다 바뀌는 것 같아요. 막 유행
커먼 그라운드. 너 그거는 알아? 도깨비 시장?
알 것 같아요.
근데 야시장인 거지.
옛날에 그 다큐멘터리 같은 데서 <laughs>
그거 다큐에 나올 만한 거 아닌데? <laughs> 그거 예능에 나오면 나왔지.
아, 다큐에서 본 것 같은데 그 약간 아 그래요?
다큐에 나와 <laughs> 도깨비.
그 다큐 3일이라고 내가 제가 자주 보는
그거 그렇게 심각한 거 아닌데 맛있고 재밌는 건데?
<laughs> 아.
우리가 놓치고 있는 한국의 트렌드가 굉장히 많다고. 우린 천년이 됐어, 천년. 그리고 또 한창 핫했던 게 명량 핫도그. 나는 명량 핫도그를 하와이 얼마 전에 갔을 때 먹었어. 내가 얼마나 먹어보고 싶었는데 영자 언니가 먹는 거 보고. 나는 한국에서 엽떡도 안 먹어봤어.
한국 거는
맨하탄에 있는 엽기 떡볶이가 한국 엽떡이 아니래.
발음을 또박하게 정확하게 이렇게 하면 전달력이 더 좋잖아.
막 다리 마비 와요.
그리고 접시가 이만하대.
맞아, 맞아.
응.
다리 마비 와.
야,
아니,
떡볶이를 먹고 다리가 마비가 올 정도면 고속감 아니냐?
진짜 다리를 여기 허벅지가 막 맹 꼬집어도 느낌도 없어요.
탁 타들어가? 마약을 왜 해? 뭐, 엽기 떡볶이 먹으면 되겠다, 야.
구독.
근데 여기 맛있어 보이는 빵 진짜 많아. 짜자잔. 원래 티라미수를 안 좋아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좋아하게 됐어.
맛있게 생겼어, 저게 되게.
먹어봐.
Going here today, I'm going to tell you about that in a second, but first I want to tell you how this was made possible.
저 노란 꽃이 라일락의 근원인가?
아, 그런가 봐. 그 냄새 확 난다.
지금 여기 아주 코를 찔러 라일락이 냄새가.
와, 대박이다. 얘네도 다 조그맣게 파는 거야, 이거. 막.